둘레의 길이가 36이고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의 3배보다 2배보다 3만큼 짧은 직사각형이 있다. 직사각형을 그려볼게요. 자, 직사각형을 이렇게 그려보는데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놔볼게요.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놔볼게요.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놨을 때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의, 다시요. 이거 다시 x라고 놓으면 좀 불편하겠네요. 가로의 길이라는 것은, 자, 다시요. 자, 다시 읽어보니까 가로의 길이라는 것은, 요 가로의 길이라는 것은, 요 가로의 길이라는 것은 어떻게 나오는 거냐? 세로 길이의 두 배보다 세로를 x라고 놓는 게 좋습니다. 세로를 x라고 놨을 때 세로를 x라고 놓는 거예요. 세로를 x라고 뒀을 때 요거의 두 배, 2x보다 3만큼 짧다. 자, 가로의 길이라는 것은, 이 가로의 길이라는 것은 세로를 x라고 했을 때 두 배보다 2x에서 3을 뺀 게 가로다. 2x에서 3을 뺀 게 가로다. 이만큼 짧은 거니까 빼는 거예요. 3을. 2x 빼기 3. 그랬을 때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를 구해라. 세로의 길이를 우리는 x라고 둔 거죠. 요 세로의 길이를 우리는 x라고 뒀습니다. 알고 싶어하는 세로의 길이를 x라고 뒀어요. 그래서 얘하고 얘를 더해주면, 얘하고 얘를 더해보면 가로와 세로를 더해주면 반이 되겠죠. 둘레의 반이 되겠죠. 가로가 두 번이고 세로가 두 번이니까 얘하고 얘만 더해주면 이거의 반, 18이 되겠죠. 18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더해주면 3x는 3 더하면 21이죠. X는 7이 되겠네요. 세로의 길이는 7이 되겠습니다.